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콜라보 이벤트로 인해서 유저가 뿔이 난 이유 관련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제 한 달 전부터 이제 콜라보가 진행이 된다고 해서 관련돼서 이제 기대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이제 콜라보가 어떤 캐릭일지 막 여러 가지 분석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김독자가 이제 콜라보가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들어서는 잘 안 봤어요. 예전에 정말로 이제 즐겨보던 이제 웹툰이었는데 최근에는 안 봤는데, 무튼간에 이제 그 웹툰이 이제 콜라보가 이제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기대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또 이야기가 많아요. 그 웹툰 관련돼서 저는 그냥 재미로만 봤는데, 이게 또 이제 웹툰 쪽으로 봤을 때 약간 좀 남게 비주얼이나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약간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재밌으면 보고 재미없으면 안 보는 편이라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무튼간에 이제 김독자와 이제 콜라보가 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유저들이 좀 뿔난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이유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바로 요 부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이제 콜라보 같은 경우에 우선 이제 레전드 코스튬 1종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30만 루비가 그냥 빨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나온 이제 링 코스튬처럼 한다고 했을 때 운이 나쁜, 저같이 운이 나쁘신 분들은 <laughs> 근데 이게 운이 나쁠 수밖에 없어요. 확률을 보면 운이 나쁜 게 정상입니다. 한 방에 나오신 분은 대박이겠지만 아무튼간에 운이 나쁘면 무조건 30만 루비가 빨리는 거고, 거기 플러스 이제 콜라보 영웅이 이제 총 4명이 나오는데 그게 이제 2주 간격으로 이제 2명씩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요 관련돼서도 이야기 많은 게, 이 영웅들이 그러면 한 명 한 명씩이 전부 다 스페셜 영웅급에 해당이 되는 건지, 아니면 이게 픽툴이 되는 건지, 아니면 픽툴을 안 하고 그냥 이제 영웅만 나오는지, 그거에 대한 이제 설명이 없다 보니까 요거에 대해서도 의견이 되게 분분한데, 이것 플러스 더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바로 루비아 전용 소환권을 사용을 한다는 거죠. 루비는 다들 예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루비 존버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플러스 이제 전용 소환권 때문에 이제 유저들이 뿔이 난 상태입니다. 왜 뿔이 난 상태냐면, 저는 사실 할 때 픽업 영웅 뽑을 때 픽업 소환권을 모아놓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5성을 기본적으로 뽑는다는 전제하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저는 가지고 있는 픽업 소환권도 다 써버립니다. 보시면 픽업 소환권을 다 써버려요. 그런데 이 픽업 소환권을 모아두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무과금 유저분들 중에서도 정말로 지독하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이 픽업 소환권을 아예 못 모으는 게 아니거든요. 일정 소환치가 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픽업 소환권을 얻으실 수가 있게 돼요. 여기서도 이제 100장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픽업 소환권을 모아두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쟁겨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실제로 이 장수 자체가 절대로 적은 양은 아니거든요. 요거 300장 모으게 되면 이게 이제 3만 루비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그냥 루비로만 적당히 이제 타입을 보고 요 이제 픽업 소환권을 모아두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천상계 분들, 그러니까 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 원체 이제 루비가 많기 때문에 그냥 이제 루비로 이제 다 써버리고 이 픽업 소환권을 또 모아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뭐 과금 유저분들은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과금을 또 하게 되면 거기 과금에서도 이제 픽업 소환권을 주잖아요. 픽업 소환권하고 루비를 같이 주기 때문에 그래서 뭐 사실 뭐 필요 없는 픽업 소환권 같은 경우는 쟁겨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픽업 소환권을 많이 쟁겨놓을, 그리고 이게 쟁겨놓을 수밖에 없는 게 보통 지금까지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영웅들이, 그리고 심지어 뭐 스페셜 영웅들도 다 이제 픽업 소환권으로 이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미리미리 뭐 쟁겨놓게 되면은 그때 이제 내가 모아둔 루비랑 그리고 이제 픽업 소환권까지 합쳐져 가지고 그걸로 이제 뭐 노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셨던 분들이 꽤 계세요. 이게 왜 안 나오냐 요즘에. 아니 초선아, 이게 거의 다 돼가는데 이게 뭐냐 이게. 원래는 <laughs> 삼성 찍는 이게 사선 <laughs> 말이 안 나오네. 아무튼 간에 이제 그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이제 픽업 소환권을 이제 모아두셨는데, 이번에는 이제 픽업 소환권이 아닌 전용 소환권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이제 다들 뿔이 난 거죠. 아니 이럴 거면 안 모아놨지. 그리고 원래는 기본적으로 모든 이제 영웅들이 다 이제 픽업 소환권으로 진행이 되는데 왜 이번에만 전용 소환권으로 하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유저들이 단단히 지금 뿔이 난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이게 또 각각 이제 스페셜 영웅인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픽둘이 되는지 픽둘이 안 되는지, 그리고 사실 이거 전용 소환권으로 했는데 또 픽둘 되면은 그거는 그거대로 또 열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설명이 좀 자세하게 좀 디테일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유저분들이 정말 다양한 이제 어떻게 보면 상상의 이제 뭐 나래를 펼치는 부분도 있고, 뭐 뇌피셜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뇌피셜로 이야기하는 것도 있고, 실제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팩트를 기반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섞이면서 이게 혼재가 되면서 지금 단단히 지금 뿔이 난 상태인데, 이거에 대한 좀 해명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없어요. 근데 원래 업데이트 내용이 전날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세븐나이츠 키우기는 목요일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수요일날 내용이 올라와요. 그래서 그 수요일날 이제 내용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유저분들이 많이 좀 화가 난 상태라 가지고 요 소환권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빗돌 관련된 부분이나 이런 언급을 좀 제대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유저들의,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내피셜이죠. 그러니까 오피셜이 아니기 때문에 내피셜로 이야기한 부분들이 다 그게 오피셜로 만약에 바뀌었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그게 맞는 거죠. 내피셜이 만약에 맞는다고 쳤을 때는 더 유저들이 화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관련돼서 요거를 진행할 때 많이 뿌려야 돼요.
<laughs> 적당히 뿌리면은 이제 많이 이제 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콜라보답게 그리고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답게 많이 뿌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전용 소환권으로 하지만 그만큼 많이 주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원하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명함 정도겠죠. 명함 정도는 충분히 다 이제 하실 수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해서 이제 잘 포장을 해야 될 텐데 그게 좀 안 되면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 세븐나이츠가 그래요. 콜라보만 하면 사건 사고가 터져가지고 <laughs> 걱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뭔가 좀 불안한데 부디 지금 유저들이 정말로 자유 게시판에 글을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걸 잘 살피셔가지고 조율을 잘해서 이건 당장에는 오늘은 안 올라올 것 같고 내일 업데이트 올라올 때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이야기하면서 그걸 좀 보완할 수 있는 이벤트에 대해서도 좀 잘 설명을 해줘야지 지금 이 안 좋은 분위기를 좀 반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시간에는 이제 콜라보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유저들이 좀 단단히 뿔이 난 상태라 가지고 관련된 이야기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